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저희 인원이 참 많죠. 저 인사드려서 저희는 이제 유튜브 포, 포바이포 크루라고 검색하시면 나오는 댄스 크루고요. 저희 포바이포 크루 먼저 인사할게요. 앞으로 나올까요? 네. 포바이포 크루만. 네. <laughs> 어, 가경에도 거의 반 포바이포. 우리 가운데로 올게요. 네. 이번에 새로운 멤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네? 마이크 안 돼요? 저기 잠시만요.
인정이 화이팅! 인정아!
마이크 나와요?
어, 어, 네, 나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크루입니다. 네, 저희 지금 보시, 보시다시피 인원이 굉장히 많아져가지고 차근차근 한 명부터 멤버 소개 좀 해볼게요.
간단하게 이름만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빨리빨리 할게요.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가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민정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인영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서연입니다.
자, 우리 성까지 얘기할게요.
포바이포 연정입니다.
성까지 얘기할게요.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김다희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엠지 이명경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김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김지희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차승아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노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박나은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김수빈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신수연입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오늘 첫 무대를 하는 저희 멤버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새 멤버 장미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목미나입니다.
목미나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황영은입니다.
황영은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김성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이채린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김현주입니다. 안녕하세요. 포바이포 김지민입니다.
네, 포바이포 크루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좀 이따 만날게요. 자, 그 다음 저희 뒤에 소울. 저희 또.